내가 이때까지 본 결과 오피스텔에 나쁜 놈들이 정말 많이 살아. <laughs> 악당들은 오피스텔에 주로 살고 거주해. 자, 반갑습니다. 원룸 맛집입니다. 오늘은 자취인들이 사실 제일 로망이 뭐냐면 이런 곳이야. 자, 여기는 오피스텔이에요.
오,
근데 여기는 TV도 있고 바닥도 원룸에 비해서 좀 깔끔해.
음,
그리고 주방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붙박이장도 이렇게, 그리고 창도 봐봐.
야,
예쁘잖아.
예, 이쁘긴 이쁘네요.
예쁘지. 근데 이제 내가 공인중개사를 좀 오래 했잖아.
예.
오래 하기보다는 뭐 좀 이제 짬이 좀 됐잖아. 근데 이제 대부분의 여성분들은 오피스텔을 굉장히 선호한다고. 내가 오늘은 오피스텔 살면 진짜 멋되는 이유를 좀 설명을 해줄게. 자, 일단은 따라와 보라고. 자, 사람들이 오피스텔은 굉장히 좀 안전하다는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왠지 경비 아저씨도 나를 지켜줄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좀 꼭대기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뭔가 붐비지 않을 것 같고, 좀 괜찮은 느낌이 있을 거라 생각한다고. 자, 따라와 보라고. 자, 봐봐. 여기 엘리베이터 있지?
어, 예, 있네요.
지금 어둡지만 한번 봐봐. 여기 엘리베이터 있고, 그리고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어. 몇 대야 지금? 하나, 둘, 셋. 총 3대다. 그 사람들, 우와, 엘리베이터 그러면 4개나 있네?
오,
아파트도 2개밖에 없는데 여기는 4개나 있네? 이런단 말이야. 지랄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어?
이 지금 세대수를 보세요. 그리고 대부분의 직장은 출근과 퇴근 시간이 비슷합니다. 지금 피디님 오피스텔 살죠?
네.
아침 9시에 나올 때 어때요?
뭐, 사람들이 겁나 많아요.
그러니까 엘리베이터가 멈추지 않고 그냥 내려가. 나 눌러놨는데 그냥 내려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좀 닭장같이 따닥따닥 있다 보니까 엘리베이터를 한 잡았는데 계속 10,000원이래. 보면 여기 봐봐. 저 5 적혀있지?
네.
근데 출퇴근 시간 뭐라고 적혀있냐? 돈이 적혀있어. 돈이 5만 원, 10,000원, 10만 원. 그래서 결국은 고층 view를 원해서 갔다가 다들 엘리베이터를 못타고 걸어서 10층을 내려가.
아,
그러니까 저는 일반 원룸들은, 다가구주택들은 좀 계단이 불편해서 좀 엘리베이터 있는 곳으로 가고 싶어요 라고 하는데, 정상적인 출퇴근 시간을 가지신 직장인이라면 오피스텔 들어가면 못 됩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 엘리베이터들이 많다고 너무 서울 필요 없다. 그리고 자, 따라와 보라고. 자, 이 오피스텔에 보면 이렇게 세대수가 많잖아.
네.
그러면 그만큼 옆에 세대들이 많다는 거잖아.
음,
그러면 소음도 어때?
많겠죠.
엄청나겠지. 소음이 많고, 그리고 서로 어떤 빌런이 들어올지 몰라. 그리고 원룸은 집주인이 한 명이잖아. 근데 여기는 집주인이 방마다 다 달라.
아, 맞아요.
그러니까 집주인이 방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이제 몰래 동물을 데리고 오는 경우도 많고, 집주인한테 안 들키다 보니까 뭔가 여기서 뭔 짓거리든 다 해.
아,
그러니까 요새 좀 이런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여기서 이제 오피스텔에서, 이 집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 오피스텔에서 성매매를 하는 사람들도 진짜 많아.
어?
그러니까 요새는 오피스텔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하지 않다니까. 자, 따라 보라고.
자, 오피스텔 깔끔하다고. 그래, 인정해. 깔끔한 거 원룸에 비해서 깔끔하지. 근데 한번 생각을 잘 해보자. 자, 들어왔다. 신발장 있어.
네.
넓지.
음.
깔끔해. 자, 들어오라고. 자, 내가 지금부터 문제를 말해주겠다고. 자, 일로 들어오면 이 집 같은 경우는 view가 나오지는 않아요.
네, 이게?
거의 뭐야 이거. 어쨌든 뭐 view가 나오지는 않아요. 근데 자, 우리가 오피스텔을 산다는 거는, 거주를 한다는 거는 잠을 자야 되고, 그리고 먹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먹었어. 봐봐. 여기서 내가 음식을 했다고 칩시다.
네.
주방 예쁘지, 원룸에 비해서.
예.
근데 여긴 단점이 뭐야? 내 침대는 여기 있거나 여기 있을 확률이 높지.
오, 그렇죠.
그리고 내가 여기 뭐 행거를 둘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럼 내가 남자친구랑 또는 여자친구랑 그걸 해야 되잖아.
어?
데이트를 해야 되잖아.
아, 예.
무슨 생각하는 거야, 미친놈아.
데이트요?
그러니까 데이트를 할 때 내가 예를 들어서 오늘 좀 썸녀랑 조금 데이트를 하고 싶어서 예쁘게 옷을 입고 갔다. 근데 내 옷에서 여기서 요리를 하다 보니까 내 옷 행거 막 냄새가 개배기는 거야. 그러니까 썸녀도 오빠 간지나게 오피스텔 산다더니 왜 몸에서 제육덮밥 냄새가 이지랄한다고.
아,
그러니까 이런 데 요리 공간이 있다는 것만으로 존나 불리해, 연애시장에서.
음,
그러니까 오피스텔 살아봐서 알지.
네.
집에 늘 요리 냄새가 한가득이라고. 그렇다고 해서 환기가 잘 되는 것도 아니야. 원룸은 주방 분리형이라는 개념이 있지.
네.
근데 오피스텔은 그런 개념이 없다. 그리고 나 참 웃기지도 않은 게 사람들이 요거 보면서 오피스텔은 수납 공간이 좋대.
아,
자, 봐봐. 이거 뭘 것 같아?
옷장이요?
옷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냉장고다, 새끼들아. <laughs> 자, 그래서 이거 이 냉장고야. 근데 이거 다 빌트인이긴 해. 근데 이거부터는 다 옷장이야. 옷장이긴 한데.
네.
자, 옷장, 옷장, 옷장.
네. 오, 오, <laughs> 맞네요.
옷장. 그러니까 야, 니 좀 말 이상하게 하는 것 같다. 옷장에 넣으면 되지 않냐 라고 하지만 대부분 지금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내 말이 이해가 될 텐데, 당신들 옷은 이걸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음.
빤스나 이런 것도 이걸로 해결이 안 돼. 솔직히 말해봐, 다들. 노스페이스 히말라야. 그리고 자, 너네 롱패딩 어디 넣을 건데? 그러니까 넣을 게 없어.
아,
넣기가 애매해요. 넣기가 애매해. 자, 그리고 오피스텔에 살면 진짜 큰 문제가 이제 진짜 진정한 큰 문제가 도래해. 요 공간에 있잖아.
네.
창문지 햇빛 잘 들어오지. 앞에 막혀있는데도 햇빛이 잘 들어오고, 지금 우리가 개 더 뒤질 것 같다, 그치?
예, 신기하네요.
자, 근데 이 공간은, 자, 이 공간은 베란다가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이게 원룸치고 넓다고 생각하시는데 사람들이 이 원룸에 있는 그런 베란다가 아니야.
예.
그러면 옷을 어디 놓을 건데 너네는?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예쁜 모습, 이 깔끔한 모습을 보고 아, 역시 오피스텔 나의 로망이지란 했는데 여기 다 집 팬티 걸려있고 다 수건 걸려있고 엉망진창이란 말이야.
어,
근데 요즘 또 오피스텔에서 좀 나름대로 저런 걸 좀 대체하기 위해서 뭘 했냐. 일로 와봐.
아, 한 거예요? 오,
이 참 가상하다, 가상해. 이렇게까지 해서 이렇게 빨래를 넣을 수 있을 거라고 다른 생각들을 한다고. 여러분들 집에서 빨래 넣으신 분들 알겠지만 이걸로는 택도 없습니다. 이거는 뭘로 쓰는 거냐면요, 여러분들 <laughs> 그냥 가끔씩 뭐 배추 말릴 때나 쓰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집 안이잖아. 창문이 있는 공간이 아니잖아. 햇빛을 말리지 않아. 그러면 여기 젖은 옷들을 올려놔. 그러면 말라야 되면 여기 물이 젖을 거 아니야, 바닥에.
어, 어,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거 어차피 쓸모 없어. 그냥 모양과 형상만 있을 뿐인 거야, 얘는. 그냥 이거 와, 그러니까 이 순간적인 꼼수다. 그냥 순간적인 꼼수. 이거 걸면 뭐해? 여기거나 여기거나 어차피 햇빛은 안 들어와. 그러니까 이거는 순간적인 꼼수다. 그래서 내가 오늘 좀 오피스텔을 까긴 깠는데 나는 사실 오피스텔보다 차라리 원룸을 더 하는 게 맞다고 봐. 왜? 원룸은 높아봐야 4층에서 5층이야. 근데 사람들이 엘리베이터 있다는 이유만으로 여기를 많이 선택을 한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잘못된 지식을 알고 있는 게 많아. 예를 들면 오피스텔은 안전하다. 내가 이때까지 본 결과 오피스텔에 나쁜 놈들이 정말 많이 살아. <laughs> 악당들은 오피스텔에 주로 살고 거주해. 그러니까 생각보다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많은 악당들이 오피스텔에 많이들 거주하고 있다. 그리고 또 뭐 이런 사람들도 있더라고. 내가 이 말 꼭 해주고 싶었어. 경찰서 앞에 원룸이 있으면 안전할 것 같다, 이런 말 하더라고.
음.
어? 여기는 경찰서 앞에 원룸이 있네?
어, 아니에요?
안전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왜? 아니 설마 경찰이 코앞에 있는데 안전하겠다?
음,
이런 생각을 가진다고.
음,
자, 여러분들 안전한 거 맞아요. 왜? 경찰이 있는데 누가 도둑이 들고 누가 나를 뒤에서 때리고 누가 나한테 지랄병을 하겠냐고. 근데 진짜 문제가 뭔지 알아요?
음?
자, 경찰들은 전화를 받으면 출동을 해서 가야 합니다. 근데 그 긴급한 상황이라는 것이 하루에도 수십 번 일어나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출근했을 때만 벌어지는 일들이 아니에요. 이 경찰분들은 왜 이제 밤에도 일하고 낮에도 일하겠어? 언제 무슨 사건이 벌어질지 모른단 말이야. 그러면 사이렌을 켜고 바로 출발하겠지. 그러니까 기차 소리 뭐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사이렌은 모두에게 들려야 되니까, 긴급 상황 알려야 되니까 좀 그런 잘못된 지식들을 많이 잘못 알고 계시더라고.
아, 우와.
경찰서 앞이 좋은 거는 산 사람들 말로는 디젤 맛이래.
어,
맨날 삐용삐용거리고 출발한대.
아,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경찰서 앞은 피해야 돼.
와.
경찰서보다 살짝 뒤로 한 블럭 넘어서야지 바로 앞에 이렇게 톡 있으면 안 된다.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데 보기에는 그냥 빈집이니까 예뻐 보이지, 이게 500에 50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오피스텔 치고 싼 편 아니야. 근데 오피스텔은 또 관리비도 별도야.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저는 사람의 기호에 따라 다르지만 이렇게 봤을 때 말고 어쨌든 내가 거주를 해야 한단 말이죠.
어, 예.
거주를 해야 할 때는 뭘 해야 되냐, 내가 진짜 실제로 실거주할 생각으로 계산을 때려봐야 돼. 늘 말하지만 나는 구축 1.5룸 사세요 라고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구축 1.5룸 사세요. 그러니까 짐도 좀 때려받을 수 있고 나만의 공간도 가질 수 있고, 그래서 웬만하면 좀 돈을 조금 더 쓰지 말고 관리비가 다 포함된 구축 1.5룸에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음.
아, 진짜 개덥다.